이수진 의원이요.
음.
저번 청문회 때도 되게 논란이었잖아요. 되게 많이 희화돼가지고 막.
드릴까요?
명심하시라고요.
예, 잘 새기겠습니다.
뭐라고요?
잘 새기겠습니다.
비꼬는 겁니까?
<laughs> 제가
왜 웃어요?
이번에도 또 그런 행동을 보여서 진짜 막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음. 음.
왜 저러나. 본인이 그 옛날 영상을 봤다면 이제 고칠 것 같고 그렇게 안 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 잘 안 갑니다.
그리고 무슨 말인지 뭐가 모릅니까? 아이고 정말.
이번에도 막 더 심하게 뭔가 더 이슈화가 되고 더 뭔가 사람들한테 조롱거리가 되니까 그게 너무 좀 궁금하더라고요. 왜 그런지.
그 아기 무의식 속에 되게 되게 잘하면서 수치당한 여자가 있을 거야. 그 여자만 딱 올라오면 너무 수치스러워서 자기 걸 인정 못하고 수치를 떨어. 남을 수치 주게 돼 있어, 그런 사람은.
그래서 제가 좀 궁금해가지고 이제 그 이수진 그 의원 정보를 좀 찾아봤어요.
음.
그 이제 그분의 경험 정보가 이제 어디 이렇게 소개가 돼 있는데 엄청 가난하게 자라신 거예요.
음.
아버지가 11살 때 돌아가시고 정부미 먹으면서 정부 보조금으로 생활했다고 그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고학을 했는데 학교 다니면서 선생님들한테 도움받고 어머니 수술비가 없어서 전북일보에서 성금을 모아서 수술을 하고 그럴 정도로 이제 되게 가난한 집안에서 되게 좀 서럽게 자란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제 또 이수진 의원의 어머니는 또 그런 딸한테 집안일을 이제 또 안 한다고 아궁이에다가 책 던지고 막 그런 일화도 막 소개가 돼 있고.
음. 아유, 그런 일화도 있어?
예. 그래서 약간 그걸 보고 조금 이해가 되더라고요. 그 수치당한 여자? 그 열등하다고 느끼는 그 열등감이 트라우마로 있을 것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 공부를 하는 이유가 그거야. 좋은 대학 나오고 많이 공부하면 세상에 좋은 걸 줄 것 같지만 사실은 세상에 마음을 주거든. 자기가 수치당하고 자란 사람은 아무리 좋은 대학 나오고 공부 잘하고 뭐 돈 벌어도 세상에 수치밖에 줄 게 없어.
음.
그러니까 이분도 국회의원하고 좋은 대학 나와서 판사까지 했지만 세상에 청문회 나왔을 때 그 하는 행동이나 이런 거 봐봐. 술 취한 것처럼 너무 수치가 올라와서 수치밖에 안 주잖아. 사람들 눈살 찌푸리게 하고.
그런 경험 정보를 좀 아니까 좀 이해가 되더라고요. 한동훈 장관 같은 경우는 이제 부유한 집안에서 강남 8학군 출신의 좀 이렇게 우월하게 자란 그 환경이잖아요.
음.
그냥 몸에서 아들이 못된 그 여자 마음과 자라면서 살아온 어떤 그 환경에 대한 그 열등하다고 자기가 인식하는 그냥 그 에너지들이 떠버릴 것 같은 거예요, 완전히.
음. 그치.
네.
그래서 청문회 때 자기는 가난한 집에서 여자로 구박받고 자랐는데 한동훈 장관은 잘난 남자로 태어나서 8학군에서 그치?
음, 음, 음,
부유하게 자라니까 그냥 수치스러운 여자가 뜨면서 막 공격하는 거야.
그러니까요.
다 뺏긴 여자가.
원래는 전북대학교 영어교육과에 진학해가지고 이제 입주 과외를 하면서 학교를 이제 어렵게 다녔나 봐요.
음, 음.
그러다가 이제 어려운 사람을 돕고 싶은 그 마음이 너무 커서 서울대로 다시 진학을 해가지고 사실은 이분도 되게 자기처럼 어려운 사람을 돕고 싶은 마음이 되게 크게 있었던 것 같아요.
아유, 정치인들이 다 어려운 사람 돕고 싶어서 가지. 마음은 그런데 막상 그 자리에 가면 자기가 모르는 무의식 속에 마음들이 떠서 그러는 거야. 이준석도 원래 잘하고 싶고 국민한테 대통령한테 잘하고 싶어. 근데 이상한 마음이 뜨는 거지. 그걸 못 알아차려서 저러는 거지. 일부러 그런 사람 한 명도 없거든.
간병을 해야 돼가지고 이 사람은 학교도 못 다녔대요.
응,
그래서 선생님들이 이제 가져다 준 그런 교과서로 자기 혼자 막 공부하고 되게 진짜 어렵게 오남매에다가 아버지는 11살에 돌아가시고 하니까 엄마는 또 수술하시고 진짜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응. 엄청 어렵고 아팠구만.
음,
아유, 딱하다. 아유, 너무 안타까운 게 분명히 머리로는 국민들을 돕고 싶은데, 그치?
음, 그렇죠.
몸에 있는 경험 정보가 그 수치당한 여자가 떠버리니까 그 말도 안 되는 행동이나 하고 국민들한테 수치만 안겨주잖아.
음, 음.
아유, 그 아기는 그 트라우마를 치유해야 돼. 다 빼앗기고 아프게 자란 어린 시절에 내면의 아기, 그 아기 치유를 하면 훨씬 세상을 위해서 많이 잘 쓰여질 텐데. 참 안타까워.
이게 되게 머리는 좋으신 분 같은데 서울대까지 들어가서 판사도 하실 정도면 똑똑하신 분이잖아요.
음. 그렇게 어려운, <coughs> 그렇지.
네.
근데 그렇게 어려운 환경에 있던 분들이 어떤 분들은 되게 남을 이해해주고 훌륭한 일을 하신 분들이 있고 이렇게 오히려 더 미움을 산다고 해야 되나?
왜 그러냐면 어려운 환경에서 아픔이 올라올 때 그거를 받아들이면서 소화하는 사람은 이게 내 아픔이고 내 길이야 하고 자기의 수치를 내 거라고 이렇게 아파도 이게 내 인생이야 내 운명이야 하고 받아들이는 사람은 살면서 자기와 똑같은 아픔들이 올 때 이해해주고 잘 슬기롭게 넘어가. 근데 지금 얘기 들어보니까 이 이수진 의원은 너무 아프니까 자기가 그 아픔이 올라올 때마다 자기 부정을 한 거지. 극복하고 나는 훌륭한 사람 돼서 이런 나를 다 버린 거야. 개구리는 올챙이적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걸 싹 버리면서 산 거야. 아픈 나는 내가 아니라고 싹 버리고 이해를 안 해준 거야. 이해 안 해준 마음은 어때? 올라오지. 응, 내가 이해를 안 해주고 그 여자를 버려서 보통 때는 괜찮았는데 한동훈 장관 앞에 딱 있으니까 그 여자가 그냥 올라오는 거야. 그래서 너무 열등감으로. 자기가 자란 환경이 되게 비참하고 아팠거든.
한동훈은 너무 우월하고.
우월해 보이고.
우월한 남자를 보이고.
그러니까 자기 아픔, 버린 아픔은 그렇게 굉장히 절대 절명의 순간에 올라와서 나를 그렇게 수치 주는 거지.
음,
세상 사람 앞에서 자기는 그 여자를 버렸는데 그 여자가 버림받은 여자가 떠서 사람들이 저 사람 술 취했다 그러고 막 이러잖아. 그게 아유.
음,
진짜 되게 공감되는 게 예전에 한번 막 타워 팰리스 사신다는
음,
음.
음,
약간 연세 있으신 여자분이 오신 적 있었어.
맞아, 맞아. 어.
근데 같은 방을 썼다? 근데 나도 모르게 그분한테 무시당할까 봐 두려움이 너무 올라와서 되게 막,
나보다 잘 사니까.
맞아요.
네, 막, 그러니까 그런 줄도 몰랐는데 되게 무시당하기 싫어가지고 내가 막 이상한 짓을 하는 거야.
음.
그래서 어느 날 내가 왜 이러고 있지? <laughs> 좀 놀랬었거든요. 그럴 줄 몰랐어요.
그러니까 정화는 뭐냐면 집이 가난할 때 아팠잖아. 그 아픔을 다 버리고 산 거야. 그러니까 잘 사는 사람 앞에 가면 그 아픔이 떠버리는 거지, 그치? 그러니까 이상한 짓을 하는 거야. 똑같아, 이수진이. 장관. 나도 그랬어.
네, 그래서
무시당할까 봐 먼저 무시하고 더 이렇게 오버해서 막 공격적으로 대하고
어, 아닌 척하고 막, 어,
아닌 척하고.
진짜 많이 그랬거든요, 진짜.
맞아. 근데 나도 젊을 때 우리 집이 잘 살지 않았으니까 되게 아팠던 기억이 있으니까 잘 사는 사람 보면 주눅 들었던 기억이 많아.
음.
근데 이제 이 공부하면서 못 살고 열등하고 힘들었던 그런 아픈 여자를 이해해주고 나니까 이제는 아무리 뭐 자기가 대통령이고 뭐 돈 많고 누구든 내 할 말 당당하게 하고 내가 내가 벌어서 내가 먹고 사는데 하는데 모든 사람들은 그 아픔을 버리면 순간 주눅 드는 거야. 그 사람 앞에서.
음.
그래서 그 열등이가 이상한 짓 하고.
그러니까 엄마가 평상시에 마음을 버리면 삶이 이렇게 이렇게 내 뜻대로 안 돼가 이런 얘기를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음.
그렇지.
그 뭔가 단적으로 보여주는 예였던 것 같아요. 그분 케이스가.
아니, 이 사람은 마음은 버리고 좋은 학벌에 판사되고 돈 많이 벌면 내 인생은 달라질 거라고 생각하지만 마음을 싹 버렸어. 그 아픈 여자를, 열등한 여자를, 과거에 올챙이를. 그러니까 개구리가 됐는데 개구리를 못 살잖아. 마음은 올챙이야. 한동훈 장관 앞에서 뭐 그렇게 기죽을 게 있어. 지금 내가 질문하는 사람인데 기죽었는데 그걸 표시 안 내려고 하다 보니까 그렇게 수치를 떠는 거야.
음.
외형이 암만 변해도 마음은 그대로니까.
음.
아픔을 인정 안 하면 그 마음은 그대로야.
그러니까 엄마가 그리신 그림이 우리가 그렇게 버렸던 아픔들을 이렇게 보여주고 느낄 수 있게 해주는 거라서 하시는 거잖아요.
그렇지. 영채 갤러리가 그 역할을 하는 거야. 이수진 의원한테 초청장 한번 보내야 되겠다. <laughs> 영채 갤러리 와서 가난의 아픔, 버림받은 여자의 아픔 그림 앞에서 그 아픔을 좀 토해내고 울면 치유가 일어나지.
대화는 음. 음.
이건 뭐 돈으로 해줄 수 없는 거잖아. 그 사람은 돈도 지금 있고 권력도 있어.
음.
돈과 권력으로도 안 되는 거야. 그 치유 에너지로 다 인간 마음 치유하는 게 가장 근원이고 그걸 하려고 갤러리 만들어놨어. 공짜로 오라고.
뭔가 이수진 의원의 그런 걸 듣고 나니까,
음.
이해가 되지.
예, 이해되고 막 나갔기도 하고 뭔가 되게 아프고.
예, 너무 마음이 아프고,
근데 이제 일반 국민은 그런 것까지 다 그래서 이해를 하나.
그쵸.
그러니까 그렇게 하는 것 자체가.
고쳐야지.
그쵸.